김호령이 C등급이라고 하면 한승택의 경험 굉장히 인기가 많을 거예요. C등급이다 하면 8천만 원, 그래 1억 준다 치고 보상금 받고 해도 백업으로서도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승택이랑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절대 C등급은 만들면 안 되는 거고요. 김호령, 아까도 우리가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박정우 선수도 기량이 괜찮은 편입니다. 수비도 좋고, 그리고 젊은 선수들 중견수 깜들도 꽤 있어요. 박재현 선수도 있고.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는 안정감 있는 중견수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세대 교체를 할 때는 안정감 있는 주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군이라든지 아니면 백업을 했던 선수가 차례대로 올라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니면 이 선수가 갑자기 기량이 만개해가지고 이 선수를 추월을 해버리는 경우가 좋고요. 근데 그게 이제 저는 김강민과 최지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딱 좋게 이렇게 세대 교체가 됐다고 생각하는데, 글쎄요, 박정우, 정해원, 박재현 아직 뭐 하나씩 부족한 것 같아요. 뭐 C등급이면 한화가 원할 수도 있죠, 당연히. 근데 한화에서도 젊은 선수를 키운다는 스탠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봉 협상 김호령, 결론은 올해 김호령 잘했으니까 연봉 좀 많이 줘랍니다. 한 1억 8천에서 2억까지.